오늘 함께 묵상할 이 전도서 십 장의 말씀은 삶의 자리에서 지혜가 어떻게 드러나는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기에 전도자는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혜는 삶의 태도에서 일어난다. 작은 일, 일상의 언어, 책임의 자리 가운데 진짜 지혜가 보인다. 즉, 지혜는 머리의 지식이 아니라 우리 삶의 태도와 습관, 말과 행동에서 드러나는 성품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전도서 십 장 말씀을 묵상할 때에 이 지혜로운 사람의 태도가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어떻게 적용하고 어떻게 드러내야 하는가 고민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이 시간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는 작은 어리석음을 멀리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십 장 일 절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일 절의 말씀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아멘. 전도서 이 십 장 일 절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아주 사소하지만 놀라운 사실 하나를 깨닫습니다. 바로 큰 것이 아니라 이 작은 어리석음이 큰 지혜를 무너뜨린다라는 사실이지요. 즉, 대단한 것이 아니라 이 작은 파리 한 마리가 향기로운 향유에 떨어져 썩을 때에 그 향유 전체가 썩는 것처럼 우리 인생에서의 작은 교만, 불순종, 그 한마디 한마디가 쌓여서 수년간 쌓아왔던 그 명예와 신앙을 흔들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은 이 큰 죄를 두려워합니다. 큰 죄를 지어야 하면 지금까지 쌓아왔었던 모든 자신들의 명예나 혹은 신앙인들의 믿음이 흔들린다고 두려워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신앙인들에게 분명한 사실을 지목하는 것은 바로 작은 것 하나부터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은 지금 당장 거대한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마음을 지키고 매일의 행동을 조금 조금씩 조절할 수 있는 그 작은 결단과 섬세함 가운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에서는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여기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오른쪽에 있다, 왼쪽에 있다, 단순히 그 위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리석은 자와 지혜자의 마음 다짐은 완전히 다르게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지혜로운 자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늘 하나님만을 바라보지만 어리석은 자는 이 하나님이 아닌 반대쪽, 자기 감정과 욕심만을 바라보며 살아간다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무엇을 어디를 바라, 무엇을 어떻게 무, 어딘가를 바라보는가를 통해 우리의 삶이 현명한가 혹은 어리석은가가 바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지혜자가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반포의 성도 여러분, 하루하루 매 시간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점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작은 교만, 불평, 불순종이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지 아니하도록 끊임없이 조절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지혜라는 것은 거창한 능력이 아니라 작은 것을 조심하는 그 섬세한 태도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삶의 현장 가운데 신중히 행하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전도자는 이어서 지혜자의 삶이 현실 가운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드러났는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팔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아멘. 즉 신중하지 못한 그 악한 행동을 할 때에 남에게 복수하거나 남에게 해가 끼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하고 신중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신중한 모습을 통해 불필요한 위험을 피하고 말하기 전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있지요. 또한 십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무엇을 들려주느냐? 준비 없는 열심보다 지혜로운 계획과 절제된 판단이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날이 무뎌진 도끼로 아무리, 아무리 나무를 친다 할지라도 나무가 잘 베어지지 않습니다. 효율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잠시 멈추어서 날을 새롭게 세우면 훨씬 더 수월하게 나무를 벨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혜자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디어진 날로 열심히 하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잠시 멈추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준비하는 삶, 그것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훨씬 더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들려줍니다. 또한 십이 절 말씀에서는 말의 지혜에 대해서도 경고합니다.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킨다. 즉 지혜로운 사람은 사람의 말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은혜롭게 이야기하기에 익숙한 사람을 지혜로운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어리석은 자는 성급한 말, 번, 빈말, 모욕적인 말을 통해서 스스로 어리석은 길로 빠뜨린다는 사실을 들려줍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말 하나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무너뜨리지 않기 위해서 우리의 입술이, 우리의 생각이, 그리고 우리의 행동이 은혜롭게 준비되어 있는가 늘 되돌아보아야 한다는 사실을 이 십 장의 말씀 가운데 발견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책임의 자리에 겸손히 서는 태도를 가져야 합니다. 이 전도서 십 장 후반절에 들어서서는 지혜의 영역이 이 개인의 삶을 넘어서 공동체로 확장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지도자가 지녀, 지녀야 할 책임과 지혜를 들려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자가 말하는 지도자의 덕목은 무엇일까요? 바로 절제입니다. 그렇기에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는 결국 무너진다. 왜냐하면 책임자가 자기만의 즐거움에 빠지면 백성이 고통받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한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게으른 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 즉 집이 샌다.
즉, 게으른 사람의 집은 무너진다는 것. 여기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단순히 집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책임을 회피하려는 마음, 미루는 태도가 나의 삶과 공동체 전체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무서운 사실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맡겨진 자리에서 충성하고 성실히 일하는 사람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도자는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이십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고백하지요. 심중에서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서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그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즉 지혜로운 사람은요, 말을 삼가고 권위를 존중하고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귀한 말을 전해야 함을 들려줍니다. 그렇기에 지혜로운 자는 책임을 지는 자리에서 함부로 말하지 않습니다. 지혜는 자신을 높이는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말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가정, 교회, 직장의 자리에서 겸손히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겸손하고 지혜로운 모습이란 권력을 탐하지 않고 책임을 감당하는 삶의 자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높아지려는 교만의 태도가 아니라 섬김의 태도를 통해 삶을 완성시킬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려고 합니다. 지혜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하루, 말, 태도, 행동 속에서 드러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반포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식만 많은 사람이 아니라 삶으로 지혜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이 시간 소망하고 계십니다. 즉 우리의 오늘 하루도 말을 통해 향기롭게 만들고 신중한 행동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며 우리의 겸손한 마음을 보여줌으로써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합시다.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오늘 하루 우리 모두의 마음이 하나님 쪽에 서 있기를, 그리고 하나님의 지혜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